안녕하세요. 퀸 매거진 구독자 여러분. 저는 가수 김동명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그러면 최근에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
네네. 네네.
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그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앨범을 좀 준비를 하고 있었었는데, 지금 제가 앨범을 발표하고 뭐 이렇게 좀 앨범에 대한 활동을 하기가 공연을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조금 지금 미뤄둔 상태고, 그 미뤄짐으로 인해서 지금 잠시 자유시간을 좀 보내고 <laughs> 있습니다. 네.
그러면 지난해 솔로 콘서트 얘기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
어떻게 보면 솔로 가수로서 좀 새로운 시도, 새로운 도전이었을 것 같은데 소감 발표 전에.
음, 음, 네네. 음. 콘서트 사실 이제 팀에서 제가 이제 부활해서 이제 형님들하고 같이 제가 막내로서 이제 또 공연을 많이 했긴 했는데 혼자 준비를 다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 이번에는 이제 솔로가 됐으니까. 그래서 연주하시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그 콘서트의 이제 전반적인 큐시트까지 이제 다 제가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, 그래도 또 콘서트에 일단 저희 연주자분들 뭐 저까지 다 중요하지만 그 일단 드럼, 단 리듬이 일단 그래도 좀 완벽해야 해서 제가 태원 형님께 말씀드려서 그 부활의 드러머 재민이 형님을 좀 제가 첫 콘서트 준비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해서 좀 모셔달라 해서 재민이 형이 와주셔서 리듬을 맡아주셨고, 그리고 이제 베이시스트도 부활에서 이제 활동했던 베이시스트이기 때문에 공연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은 없었어요. 예, 되게 재밌게 잘 했고, 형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저도 긴장한 만큼 처음이다 보니까 긴장한 만큼 또 많이 준비를 했고, 네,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되게 좋았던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.
좀 가장 신경 쓴 부분이 있었다 하시면.
가장 신경 쓴 부분은 일단 큐시트. 네, 큐시트인데 제가 부활에 있는 동안 그 앨범이 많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앨범이 많이 안 나와서 어떤 곡들로 채워야 할까 해서 어떤 곡을 이제 곡 선정하는 데 있어서 그게 이제 가장 좀 힘들었고, 왜냐면 전부 다 부활의 곡을 하기가 조금 좀 그래서 좀 했는데, 근데 거의 다 부활의 곡으로 이제 공연을 했습니다. 네.
그러면 부활 멤버분들이 또 도와주셔서 좀 더 편하게 공연하실 수 있으셨겠어요.
네네. 네네. 그렇죠.
그러면 좀 특별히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었을까요?
제가 이제 MO 부를 때 이제 제가 또 그때 이제 저희 그 어머니가 사실 어머니 이제 부모님이 이제 제가 부활해서 이제 나올 때, 야, 앞으로 이제 너 형님들도 없고 지켜줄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 하냐 이제 걱정이 되게 앞서셨었는데, 그 곡을 부르다가 갑자기 그 부모님의 마음이 생각이 나서 그때 이제 눈물이 터졌어요. 예, 그래가지고 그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네.
보니까 또 관객 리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
네네. 아, 네. 그래서.